어느 날 문득 이런 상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의 통장 잔고를 보기 전에 먼저 당신이 사는 방부터 조용히 둘러본다면 과연 무슨 생각을 할까요? 사람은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공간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직접 보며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집이 늘 어질러져 있는 이유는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깊은 곳에 있는 문제, 바로 삶을 다루는 태도, 생각을 정리하는 능력, 스스로를 통제하는 힘의 부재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은 자신의 경제 수준보다 먼저 머릿속의 상태를 공간에 드러냅니다. 머리가 복잡한 사람일수록 스스로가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 혼란은 먼저 방 안에, 책상 위에, 서랍 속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책상 위에는 용도도 모호한 종이와 메모들이 뒤엉켜 있고 필요하지 않은데도 버리지 못하는 값싼 물건들이 여기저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언젠가 쓸 수도 있겠지라는 막연한 기대와 불안이 붙잡고 있는 물건들입니다. 이런 공간에서 살아가다 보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피곤함과 무기력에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그 무기력은 점점 생각을 흐리게 만들고 작은 결정을 할 때마다 필요 이상으로 에너지를 쓰게 만듭니다. 결국 중요한 순간에 내려야 할 판단마저 흐려지고 돈과 관련된 선택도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충동적인 소비가 반복되고 후회는 쌓이지만 구조는 바뀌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난은 단순한 재정 상태가 아니라 혼란스러운 사고 구조, 반복되는 행동 패턴, 그리고 삶을 끌고 가는 관성이 되어버립니다. 반대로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진 사람들의 집은 대체로 단순하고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을 대하는 기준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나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환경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이 말은 그럴듯하게 들리라고 만든 문장이 아니라 직접 확인한 수많은 사례들에서 반복해서 드러난 공통된 결과입니다. 어질러진 채 방치된 공간에서 사는 사람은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덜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제대로 세우지 못합니다. 작은 일 하나를 처리하는데도 필요 이상으로 에너지를 쓰고 감정과 소비는 상황에 따라 아무 기준 없이 흔들립니다. 뇌는 사소한 것까지 계속 처리하느라 지치고 피로가 쌓일수록 중요한 결정을 내릴 힘은 점점 줄어듭니다. 이 과정은 누군가의 성격이 나빠서 일어나는 것도 단순히 게으르기 때문도 아닙니다. 정리되지 않은 공간이 정리되지 않은 사고를 만들고 다시 그 사고가 공간을 더 어지럽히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가난한 집이 지저분한 것을 가난의 결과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 지저분함이 가난을 계속 유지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공간은 단지 생활하는 배경이 아니라 그 사람의 정신상태, 사고 습관, 감정의 흐름, 소비 패턴, 에너지 사용 방식까지 그대로 드러내는 현실의 지도입니다. 그래서 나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공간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삶도 통제하지 못한다고. 성공한 사람들은 집을 보기 좋게 꾸미기 위해 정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공간을 통해 사고를 정돈하고 정리된 사고를 통해 행동을 다듬고 다듬어진 행동을 통해 돈의 흐름까지 관리합니다. 단순한 방, 비어있는 책상, 남겨진 것보다 비워낸 것이 더 많은 수납장에는 공통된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생각이 머무는 공간이 복잡해질수록 생각도 복잡해지고 생각이 복잡해질수록 선택은 흐려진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공간을 정리한다는 것은 청소를 한번 잘 해보겠다는 뜻이 아니라 나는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스스로 정하는 첫 선언입니다. 이 공간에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내보낼지 결정하는 순간 그 사람의 인생도 조용히 방향을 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서 보이지 않는 경계선 하나가 그어집니다. 한쪽에는 공간에 끌려다니는 삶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공간을 다스리며 자신의 삶을 스스로 이끌어 나가는 인생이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사람은 자기 공간에 쌓여있는 물건들을 보면서도 이상하게 느끼지 못합니다. 눈이 적응하고 감정이 무뎌지고 무엇이 문제인지조차 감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사소한 무질서가 매일의 판단을 흐리고 삶의 속도를 늦추고 있다는 사실을 대부분은 모릅니다. 나는 오랫동안 조직을 이끌며 한 가지 패턴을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중요한 일을 맡긴 사람이 책상을 어지럽힌 상태로 두고 있을 때 그 사람은 작은 업무에서조차 필요 이상으로 오래 고민하고 길을 잃곤 했습니다. 공간은 마음속 혼란을 감추지 않습니다. 사고가 복잡해질수록 책상 위, 방안, 수납장의 흐름은 더 어지럽고 산만하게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깔끔함을 추구하는 행동이 아니라 사고의 기준을 회복하는 첫 단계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일이 바쁘다고 말하며 지금 정리할 시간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바쁜 것이다. 공간이 정돈되지 않으면 뇌는 끊임없이 방해받고 그 방해는 생각의 초점을 흐리고 감정의 균형까지 흔들어 놓습니다. 결국 작은 선택부터 큰 선택까지 한결같이 불안정해지고 그 불안정함이 재정 상태로 나타납니다. 실제로 사람은 공간에 무엇이 놓여 있는지만 봐도 그 사람의 심리를 읽을 수 있습니다. 싸다고 사둔 물건들, 누군가 준 선물이라 버리지 못한 물건들, 언젠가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 속에 쌓인 잡동사니들, 이 모든 것들은 불안의 흔적이고 기준 없이 소비해온 기록이며 삶을 스스로 통제하지 못했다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기준을 가진 사람들의 공간에는 불필요한 물건이 거의 없습니다. 그들은 소비할 때 싸니까라는 이유로 물건을 들이지 않습니다. 남이 갖고 있으니까 혹은 좋아 보이니까라는 이유로 물건을 들이지도 않습니다. 그들이 던지는 질문은 항상 단순하고 일관됩니다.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이 물건이 내 사고의 흐름을 막지 않는가? 없다면 문제가 되는가? 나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기준이 없는 소비는 결국 공간을 무너뜨리고, 무너진 공간은 사고를 무너뜨리고, 사고가 무너지면 삶 자체가 무너집니다. 이것이 가난한 사람이 지저분한 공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이며, 동시에 부자가 단순한 공간에서 안정적으로 삶을 이어가는 이유입니다. 공간이 흐트러지면 사고는 분산되고, 사고가 분산되면 감정도 불안해지고, 그 불안은 결국 선택을 흔들어 충동적이고 비합리적인 행동을 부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작은 어지러움이 생활 전반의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나는 공간 정리를 단순한 정리 활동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시스템 정비입니다. 물건 하나하나가 사람의 에너지를 빼앗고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데, 그 에너지를 되찾는 방법은 오직 하나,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공간에서 잡음이 사라지면 사고의 잡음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사고의 잡음이 줄어들면 감정이 잔잔해지고, 감정이 잔잔해지면 선택이 단단해지고 빠르고 정확해집니다. 결국 돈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바로잡히고 삶은 다시 선명해집니다. 부자들은 물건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기준을 정리합니다. 그 기준이 마련되면 물건은 스스로 줄어들고 공간은 자연스럽게 단순해지며, 그 단순함은 사고의 힘을 키우고 감정의 균형을 유지하는 기반이 됩니다. 반대로 기준 없이 사는 사람은 물건이 기준이 됩니다. 물건이 들어오면 공간을 차지하고, 공간의 혼란은 사고를 무너뜨리고, 사고의 혼란은 결국 미래를 흐리게 만듭니다. 작은 물건 하나가 작은 혼란을 만들고 작은 혼란들이 쌓여 삶 전체가 흔들리는 구조입니다. 결국 공간 정리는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는 일입니다. 공간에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는 순간 사고에서 불필요한 것이 사라집니다. 사고가 간결해지면 감정이 안정되고, 감정이 안정되면 선택이 정확해지고, 그 선택들이 모여 인생을 새로운 흐름으로 이끕니다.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 단순한 공간은 단순한 삶이 아니라 강한 삶의 시작이다. 공간을 정리하는 순간 사람이 다시 앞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정리는 하면 좋다는 건 알지만 막상 하려면 너무 힘들다. 그러나 나는 이 말 속에 숨은 진짜 문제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정리가 힘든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도 아니고 게으르기 때문도 아닙니다. 문제는 통제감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통제력이 사라지면 작은 일도 크게 느껴지고 간단한 청소조차 감정적인 부담으로 변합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공간도 무너지고, 공간이 무너지면 또다시 마음이 흔들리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나는 이 구조를 수없이 관찰해 왔습니다.
사람을 빠르게 지치게 만드는 것은 큰 사건이 아니라 매일 쌓이는 작은 혼란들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혼란의 출발점은 대부분 공간에서 시작됩니다. 물건이 많아질수록 뇌는 끊임없이 처리해야 할 대상을 인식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자극들이 뇌에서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들고 그 피로는 다시 무기력으로 이어집니다. 무기력은 마음을 지치게 만들고 지친 마음은 오늘은 그냥 넘어가자 라는 선택을 반복하게 합니다. 그 반복이 쌓이면 공간은 더 어지러워지고 어지러움 속에서 사람의 감정은 점점 무너집니다. 이렇게 정돈되지 않은 공간은 사람의 사고와 감정, 선택을 천천히 잠식합니다. 그러나 나는 또 다른 장면도 수없이 보았습니다. 정리를 시작한 사람들이 단 몇 시간 만에 감정의 균형을 되찾고 사고가 선명해졌다며 놀라워하는 모습을. 공간의 질서가 감정의 질서를 회복시키고 감정의 질서가 다시 삶의 흐름을 바로잡기 때문입니다. 정리는 단순한 치우기가 아니라 내면의 에너지를 되돌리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나는 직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정리하는 순간 감정이 정리된다. 감정이 정리되면 판단이 선명해지고 판단이 선명하면 행동이 달라진다. 가난한 사람들의 공간이 어지러운 이유는 게으름이 아니라 통제력 상실입니다. 통제력을 잃은 사람은 미래가 두렵고 두려움은 물건을 쌓게 만들고 쌓인 물건은 공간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그 혼란은 삶 전체를 뒤흔듭니다. 즉 공간의 혼란은 삶의 혼란을 낳고 삶의 혼란은 다시 공간을 더 어지럽히는 구조적 악순환입니다. 반대로 기준을 가진 사람들은 공간을 통해 자신을 단단하게 유지합니다. 기준이 있는 사람은 무엇을 살지 고민하고 무엇을 드릴지 질문하며 무엇을 버릴지 스스로 결정합니다. 이 선택 하나하나가 자기 삶에 대한 통제력을 강화하고 그 통제력이 결국 안정적인 재정과 감정의 균형으로 이어집니다. 나는 수많은 경험을 통해 확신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공간 정리는 더 좋은 집을 만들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만들기 위한 전략이다. 공간을 정리하면 사고가 정리되고 사고가 정리되면 감정이 회복되고 감정이 회복되면 선택이 단단해지고 단단한 선택이 모여 결국 재정과 미래가 바뀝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생기면 나중에 정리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말은 순서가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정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돈이 모이지 않는 것입니다. 공간이 복잡하면 뇌는 끊임없이 에너지를 소모하고 그 에너지가 낭비될수록 삶 전체의 효율은 떨어집니다. 이렇듯 삶을 지탱하는 핵심은 작은 질서입니다. 작은 질서가 쌓여 사고의 질서를 만들고 사고의 질서가 행동의 기준을 만들며 그 기준이 삶의 구조를 결정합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점은 늘 공간입니다. 공간은 거울입니다. 그 사람의 감정, 사고, 습관, 소비, 시간 사용 방식, 미래의 방향까지 모두 드러냅니다.
그렇기에 공간이 정리되지 않으면 절대 정리된 인생은 나올 수 없습니다. 정리된 공간에서만 명확한 선택이 나오고 그 선택이 삶을 앞으로 움직입니다. 정리가 되어 있을 때만 삶이 앞으로 움직인다는 이 단순하고도 명확한 진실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끝까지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혹은 지금은 때가 아니라고 말하며 정리를 미루고 또 미룹니다. 그러나 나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미루는 순간 인생도 함께 멈춘다. 공간을 정리하지 않으면 사고가 흐려지고, 사고가 흐려지면 감정이 흔들리고, 감정이 흔들리면 작은 선택부터 큰 결정까지 하나하나가 모두 흐트러진다. 결국 인생은 더 무겁고 더 복잡해지며 사람은 자신이 왜 지치는지도 모르는 채 하루하루를 버티게 된다. 공간은 매일 쌓이는 작은 피로가 출발하는 지점이다. 물건이 많아질수록 뇌는 지속적으로 새로운 정보를 처리해야 하고 이 인지적 부담이 쌓이면 사람은 쉽게 지치고 집중력을 잃는다. 이 피로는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사람의 판단력과 감정 안정성을 무너뜨리는 보이지 않는 적이다. 나는 기업에서도 이 과정을 수없이 보아왔다. 책상 위에 쓸모없는 서류가 쌓여 있고 중복된 절차가 계속해서 시행되고 불필요한 회의가 반복되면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환경이 자신을 지치게 만들어서 성과를 내지 못했다. 공간이 흐트러지면 조직도 흐트러지고 감정도 흐트러지고 결국 판단이 흐트러진다. 그러나 공간이 단순해지면 모든 것이 다시 정렬되기 시작한다. 사고는 선명해지고 선명한 사고는 감정을 안정시키고 감정의 안정은 선택을 정확하게 만든다. 선택이 정확해지면 행동의 질이 높아지고 행동의 질이 높아지면 결과가 달라진다. 이 과정은 단순한 심리학이 아니라 내가 직접 수없이 경험한 현실이다. 나는 늘 이렇게 말했다. 정리는 감정의 회복이고 감정의 회복은 선택의 회복이다. 가난한 사람들의 공간이 어지러운 또 하나의 이유는 심리적 과거가 공간을 점령하고 있기 때문이다. 버리지 못한 물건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그 사람이 붙잡고 있는 과거의 감정, 실패의 흔적, 두려움의 잔재다. 사람은 과거를 버리지 못하면 현재에 머물고 현재에 머물면 미래로 나아갈 수 없다. 부자들의 공간에 여백이 많은 이유는 그들이 과거보다 미래를 선택했기 때문이다. 여백은 곧 새로운 가능성이 들어올 자리이고 그 자리를 만들어 두는 것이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실질적인 방법이다. 나는 항상 이렇게 말한다. 버리지 못하는 물건은 결국 당신을 붙잡는 물건이다. 필요 없는 회의, 의미 없는 보고, 오래된 관습을 과감하게 없애면 조직이 살아나는 것처럼 필요 없는 물건을 버리면 사고가 살아난다. 사고가 살아나면 감정이 가벼워지고 감정이 가벼워지면 일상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 많은 사람들이 버림을 손해라고 생각하지만 진짜 손해는 버리지 못해 미래를 잃는 것이다.
버리면 비워지고, 비워지면 여백이 생기고, 여백이 생기면 사고의 흐름이 확장된다. 이것이 성장의 기반이 된다. 정리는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다. 의지는 금방 흔들리고 지치지만 시스템은 무너지지 않는다. 부자들이 정리를 잘하는 이유는 의지가 강해서가 아니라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물건을 새로운 것을 하나 들이면 반드시 하나를 버린다. 수납 공간은 일정 기준 이상 넘기지 않는다. 매일 단 한 구역만 정리한다. 이런 작고 단순한 시스템 하나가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삶을 바꾸며 그 삶이 결국 재정의 흐름까지 변화시킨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정리를 감정으로 한다. 기분이 좋으면 하고 지치면 미루고 마음이 복잡하면 더 쌓인다. 감정에 의존한 정리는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다. 정리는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해야 한다. 구조가 만들어지면 삶은 자동적으로 정돈되기 시작한다. 공간이 자동으로 정리되면 생각이 정돈되고 생각이 정돈되면 소비가 절제되고 절제된 소비는 다시 재정을 안정시킨다. 결국 공간이 바뀌면 사고와 재정의 흐름이 함께 바뀐다. 나는 자주 이렇게 말해왔다. 정리된 공간은 미래를 위한 무대다. 공간이 무너지면 인생이 무너지고 공간이 정리되면 인생이 다시 바로 선다. 단순한 공간에서 단단한 삶이 시작된다. 단순함 속에서 본질이 드러나고 본질이 드러날 때 사람은 비로소 앞으로 나아간다. 당신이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미래를 만들고 싶은지는 결국 공간이 먼저 보여준다. 그래서 나는 단호하게 말할 수 있다. 공간을 지배하는 사람이 인생을 지배한다. 반대로 단순한 공간은 사람의 정신을 가볍게 만들고 사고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정렬시킨다. 여백이 있는 방, 불필요한 물건이 없는 책상, 기능만 남겨둔 수납 공간은 그 자체로 사고의 노이즈를 줄여준다. 여백은 생각이 숨 쉴 공간이고 단순함은 감정을 진정시키는 힘이다. 사람은 복잡한 환경에서 복잡해지고 단순한 환경에서 선명해진다. 나는 이를 수없이 보아왔다. 단순한 공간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작은 문제에 휘둘리지 않고 중요한 결정에 에너지를 집중한다. 반면 복잡한 공간에서 지내는 사람들은 늘 사소한 것에 에너지를 빼앗기며 큰 목표가 있어도 집중하지 못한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위험한 착각이 있다. 언젠가 필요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단호하게 말한다. 대부분의 언젠가는 오지 않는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을 붙잡고 물건을 쌓아두는 순간 공간은 점점 기능을 잃고 에너지를 빼앗는 장소가 된다. 그 물건들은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미래를 흐리게 만드는 장애물이다. 쌓여있는 물건 하나하나가 미루기와 불안 그리고 통제력 상실의 증거가 된다.
반면 부자들은 미래를 준비할 때 물건을 쌓지 않는다. 그들은 시스템을 쌓는다. 사고의 기준, 소비의 기준, 공간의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다시 삶을 설계하는 기반이 된다. 그래서 부자들의 공간은 단순함 속에서도 흐름이 있고 흐름 속에서 에너지가 살아있다. 기준이 명확하니 공간은 늘 가볍고 사고는 선명하며 선택은 흔들리지 않는다. 이 차이가 결국 인생의 방향을 갈라놓는다. 공간을 정리하면 사고가 정리되고 사고가 정리되면 인생은 다시 앞으로 움직인다. 인생이 다시 앞으로 움직인다는 이 변화는 거창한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언제나 작은 공간 하나에서 시작된다. 서랍 한 칸, 책상 한 구역, 방의 한 모서리, 단 한 곳만 정리해도 사고의 숨통이 터지고 감정이 진정되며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한다. 단순함은 생각보다 강력하다. 단순한 공간은 선택을 명확하게 만들고 명확한 선택은 삶의 흐름을 다시 올바른 방향으로 이끈다. 정리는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삶을 선택하는 과정이다. 무엇을 남길지 결정하는 순간 그 사람의 우선순위가 드러나고 인생의 방향이 다시 선다. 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서 이 변화를 직접 목격해왔다. 정리된 공간은 정리된 사고를 만들고 정리된 사고는 단단한 감정을 만들며 단단한 감정은 흔들리지 않는 선택을 만들어낸다. 결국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가르는 것은 돈의 차이가 아니라 기준의 차이다. 선택하는 삶을 사는가, 방치하는 삶을 사는가. 공간을 바꾸면 사고가 바뀌고 사고가 바뀌면 미래가 바뀐다. 단순한 공간에서 단단한 인생이 시작된다. 당신이 지금 단 한 칸을 정리하는 순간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된다.